예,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아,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삼백팔십 장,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찬양 드리시면서 아, 수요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꿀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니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백 명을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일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수요 기도를 맞이해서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중심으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람마다 뭐 기질이 다르고요. 성격이 다릅니다. 물론 믿음도 어, 다릅니다. 삶의 스타일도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서로 다른 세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엘리야, 야합, 아합, 오바댜입니다. 이 세 사람은 물론 모든 사람의 대표라고 할 수는 없으나 이 세 사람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발견하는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째는 아합 왕입니다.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칠 대 왕이죠. 아내는 이세벨인데 아합은 아내가 섬기는 그런 바알신을 따르고 그리고 하나님을 버린, 버린 그런 왕입니다.
그래서 아합은 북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이 되었고 아내인 이세벨의 말만 듣는 꼭두각시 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기근이 삼 년이나 계속되는 중에 아합이 궁중 대신 오바댜와 함께 물을 찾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아합이 물을 찾는 이유가 뭡니까? 여기 보면 짐승에게 물을 먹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만 볼 때는 아합은 백성보다 짐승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백성들의 고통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만 알고요. 자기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에만 관심을 갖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 짐승에게 먹일 물을 찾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 백성들에게 먹일 물을 찾는 게 중요할까요? 요즘에 보면 애완 동물들을 지나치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또 그것 때문에 말들이 많습니다. 어쨌든 아합은 이기적이고 야만적인 사람이에요. 혹시 나에게는 이 아합과 같은 이기적인 욕심이 없는지, 자기만 아는 그런 이기적인 생각이 없는지, 남에게는 무관심하고 내 취미에, 취미에만 관심을 갖는 사람이 아닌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이죠. 오바댜는 아합의 궁중 대신입니다. 삼 절에 보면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좀 특이하죠? 오바댜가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고 했는데 현대인의 성경에는 이것을 여호와를 진실하게 섬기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렇게 하나님을 진실이 섬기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면 어쨌든 이런 의문이 우리가 듭니다. 왜 하나님을 믿는 오바댜가, 그렇게 진실한 오바댜가 우상 바알을 믿는 왕 밑에서 일을 할까? 성도인 우리가 불신자이면서 무당을 믿는 주인이 있다면 그 주인 밑에서 일하는 게 과연 옳은 선택일까? 불법을 저지르고 악을 행하는 주인 밑에서 과연 성도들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성도들끼리만 함께 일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이런 의문들이 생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바댜 같은 사람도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오바댜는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롤 모델입니다. 오바댜는 타락된 세상 속에 살면서 그 세상에게 물들지 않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사절에 보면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정말 은혜로운 일이죠. 오바댜는 그런 의미에서 숨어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입니다. 오바댜는 하나님의 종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의 물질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바댜는 진정으로 사랑으로 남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는 순결한 사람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셋째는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종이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지시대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일 절에 보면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합을 만나라고 명령을 하시죠. 삼 년 기근이 이제 다 끝나가니까 이제 내가 비를 줄 것이라고 전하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아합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합은 지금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바댜는 엘리야를 만났을 때 엘리야의 부탁을 거절하는 거예요. 오바댜가 아합에게 엘리야가 만나길 원한다고 만약에 전하게 되면, 그리고 그 이후에 엘리야가 사라지게 되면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고 걱정을 하는 겁니다. 이 말은 제발 아합을 만나지 말라는 뜻이겠죠. 그런데 엘리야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엘리야는요, 죽기를 각오한 사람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엘리야는 담대한 사람. 예수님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은 정말 이런 선지자적인 사람, 희생적인 사람, 헌신적인 사람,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필요하다. 마치 선교자적인 사명을 가진 사람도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어떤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을 소망하면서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이 말씀 가운데, 이 세 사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아합과 같은 이기적이고 야만적인 사람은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들처럼 세속에 물들지 않고 죄에 물들지 않고 유혹에 빠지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런 오바댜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정말 죽기를 각오하고 우리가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만 믿고 사는 엘리야와 같은 우리의 신앙의 삶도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 번역으로 된 주기도문으로 수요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또 여러분 평안 가운데 지내시다가 주일에 또 기쁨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